교련. 우리 세대에게는 너무도 익숙했지만 지금 세대에게는 낯선 단어입니다. 군복을 입고 총검술을 배우고 행군을 했던 시간. 오늘은 그 교련 제도의 빛과 그림자를 함께 돌아봅니다. 왜 교련이 시작되었나? 천구백육십팔 년 북한의 청와대 습격 시도와 같은 사건으로 우리 사회는 깊은 안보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정부는 청소년들에게도 군사의식을 심어주어야 한다고 판단했고, 그 결과 고등학교의 교련 과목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긍정적 측면. 교련은 단순히 군사훈련만이 아니었습니다. 첫째, 체력 단련의 기회였습니다. 교련 체조와 행군은 학생들의 체력을 키우는 데 일정 부분 기여했습니다. 둘째, 단결심과 협동심을 배우는 장이기도 했습니다. 군장을 메고 함께 걸으며 힘든 순간을 이겨낸 경험은 친구들과의 우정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었습니다. 셋째, 안보의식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나라가 언제든 위협받을 수 있다는 현실을 직접 체험적으로 배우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부정적 측면. 그러나 교련에는 어두운 그림자도 있었습니다. 첫째, 과도한 군사 문화의 주입이었습니다. 어린 학생들에게 총검술과 군사 훈련을 시키는 것은 심리적 압박으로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둘째, 억압적인 규율이었습니다. 교련 교사의 군대식 문화는 두려움과 강압으로 이어졌고, 학생들은 자유로운 분위기보다는 통제와 긴장 속에서 수업을 받았습니다. 셋째, 입시 부담의 요소였습니다. 교련 성적이 내신에 반영되던 시절, 일부 학생들에게는 원치 않는 또 하나의 평가 부담이 되었습니다. 시대의 변화와 교련의 끝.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민주화와 함께 교련 제도에 대한 비판이 커져갔습니다. 군사 문화가 학교를 지배하는 것은 옳지 않다. 학생은 학생답게 배워야 한다. 결국 교련은 이천 년대 초반 폐지되었습니다. 지금 세대 학생들에게 교련은 전혀 낯선 단어가 되었죠. 남겨진 의미. 돌아보면 교련은 양면성을 가진 제도였습니다. 우리를 단련시키고 단결하게 했던 긍정의 기억, 그리고 과도한 군사 문화와 억압 속에 남겨진 부정의 기억. 이제는 사라졌지만 그 시절 교련은 분단과 냉전의 시대를 살았던 우리 세대의 특별한 흔적이자 역사의 일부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교련을 어떻게 기억하시나요? 힘들었지만 웃음이 남았던 순간? 아니면 두려움이 먼저 떠오르는 시간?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 기억들이 모여 또 하나의 역사가 될 테니까요.